양육터 친구들 반가워요. 전체 목사님이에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지냈나요? 지난 수요일이었죠. 수요일부터 사순절로 지키고 있어요. 사순절이 뭐라고 했었죠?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다시 사신 부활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기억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6번의 주일을 제외하고 40일 동안 이 사순절을 지키게 되는데, 그래요. 사실 우리 양육꿈터 친구들에게는 사순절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고민 고민하다가 이 사순절을 어떻게 지키면 좋을까 하다가 우리가 시작하게 된 게 쓰담 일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쓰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순절 캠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캠프를 통해 이 사순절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날로 드렸으면 좋겠어요. 모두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묵상으로 이어나가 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 먼저 말씀을 집중해서 읽어보고 올까요? 지금 낭떠러지로 걸어가고 있는 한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낭떠러지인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알고 있죠. 낭떠러지로 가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떨어져서 죽게 돼요. 지금 목사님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낭떠러지로 점점 걸어가고 있는 친구를 보고 있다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냥 낭떠러지로 걸어가구나, 어허 너 그러다 되게 재밌겠는데 번지점프하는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을 하지는 않겠지. 지금 죽어가고 있는 그 친구를 보면 아마 모든 친구들이 안 돼! 라고 하고 그 친구를 잡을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세요. 너희가 너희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죄 짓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건 그 친구의 목에 연자 맷돌을 매게 해서 바다에 빠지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과 조금 더 집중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은 건 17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질 때가 있어요. 언제부턴가 그 친구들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찬양을 할 때 누군가는 찬양을 같이 힘있게 하기도 하지만 그 찬양을 재미없어 하면서 그 찬양을 함께 따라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겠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런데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예배 드리지 못하는구나, 찬양 못하는구나, 그래 나라도 열심히 하지, 그렇게 하고 지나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저는 우리 양육꿈터 친구들이 모든 꿈터 아이들에서 사실 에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같이 좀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 그건 바로 여러분이 함께 예배하는 친구들을 한 번 더 돌아봐 주는 거예요. 찬양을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말씀을 제대로 집중해서 듣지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분명히 나와 함께 예배드리던 친구였는데 언제부턴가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있어. 그럼 우리 친구들이 한번 그 친구에게 연락을 해주고 여러분이 모범이 되어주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면, 예배로부터 멀어지면 하나님이 아니라 죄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죄로 걸어가다 보면 어떻게 될까? 낭떠러지로 걸어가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 짓고 있는 친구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친구들을 가만히 보지 마. 그건 그 친구의 목에 연자 맷돌을 매서 바다에 빠뜨리는 것과 똑같아. 우리 양육꿈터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 귀한 자리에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그게 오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요. 오늘도 낭떠러지로 걸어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걸 가만히 보고 있을 건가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즉시 안 돼. 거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이야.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는 곳이야. 거기에 있지 말고 함께 예배하자. 함께 말씀을 듣자. 함께 찬양하자. 여러분이 그렇게 그 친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는 자리로 돌아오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이 미워하는 친구가 있나요? 혹시 싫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 친구 중에 하루에 7번이라도 너에게 잘못하면 그 친구를 7번 용서해줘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 우리가 그 친구를 용서해야 될까요? 정말 내가 미워하고 싫어하는 친구 사실 사랑하는 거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그 친구를 사랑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 밖에 살았던 죄인이었어요. 죄인이 뭘까요? 죄인은 고장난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죄를 선택한 그때부터 우리는 고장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사랑하게 됐었죠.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놓아버렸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사실 우리는 오늘도 그렇고 사실은 셀 수 없는 잘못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을 거예요. 겉으로도 그렇고요. 우리의 생각으로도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거 더 많이 생각하고 있을 거야. 예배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너 그거 잘못된 거야? 라고 우리를 혼내시나요? 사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혼내신다면 우리는 나만 하지 않을걸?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지금도 괜찮다고 용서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정말 믿고 있다면, 우리가 미워하고 우리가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친구를 용서하고 그 친구를 다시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친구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 보는 건 어떨까요? 하나님, 내가 정말 미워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내가 질투하는 친구가 있어요. 아니, 나를 미워하거나 나를 싫어하는 친구가 있다고 해도 그래도 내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싶어요. 그게 우리 양육꿈터 친구들의 기도가 되면 어떨까요? 사순절을 계속해서 지켜가면서 우리 양육꿈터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루마다 우리가 이렇게 약속해보는 건 어떨까? 내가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하나씩 실천해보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것도 좋고요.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도 좋고, 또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빠에게든 엄마에게든 여러분의 친한 친구들에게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것들을 실천해 나갈 때 사순절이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우리 친구들 모두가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오늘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친구들로 우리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렇게 좀 기대하면서 한 주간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목사님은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을게요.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